보컬 레슨 11, 12주차의 내용입니다. 사실 레슨 받은 지는 좀 됐는데요. 지금 선생님께서 한 2주 정도 일이 있으셔서 레슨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3주 만에 레슨을 하게 됐는데요. 계속 지금 녹음을 미루다가 레슨 직전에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업에서는 소수민의 자꾸만 너랑 성시경의 내게 오는 길을 불렀어요. 제가 턱에 힘을 계속 주고 부르는 게 문제였고요. 그리고 자꾸만 너를 부를 때 말하듯이 편안하게 불러야 되는데 뚝뚝 끊어서 부자연스럽게 부르는 게 문제라는 피드백을 주셨었고요. 내게 오는 길도 앞부분과 중간까지는 괜찮은데 후렴에서 많이 올라가는 부분에 계속 턱에 힘을 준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마치 턱이 나간 것처럼 부르라고 하셨고요. 잔나비의 예를 들어주셨는데 잔나비 보컬분이 노래 연습을 할 때 앞에 촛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신대요. 요거는 턱 빼는 거랑 상관이 있는 건 아니고 촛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게 호흡을 많이 잃어버리지 않고 부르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턱에 힘을 빼고 소리를 위로 보내면서 최대한 호흡을 잃지 않게 부르는 거. 매번 같은 얘기예요. 중요한 건 정해져 있는데 제가 이제 그게 안 되는 게 문제고 연습이 부족한 게 문제죠. 그래서 앞으로 길게 바라보고 고쳐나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지금 2주 동안 노래를 쉬었더니 목이 옛날로 돌아갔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선생님께 피드백 받으면서 배울 때는 목을 안 쓰고 소리를 위로 보내는 게 어느 정도 되어 있어서 노래방이나 이런 데 가서 노래를 많이 불러도 목이 안 쉬었는데 한 주 레슨을 안 받고 그 주에 노래방을 갔는데 목이 금방 쉬더라고요. 옛날 습관으로 다시 부르는 거죠. 그래서 피드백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게 됐고요. 그리고 최근에 읽은 책에서도 동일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피드백을 받으면서 연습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매주 레슨을 빠지지 않고 웬만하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앞으로 무언가 배울 때에도 피드백이 있는 상황에서 배우는 게 좋다. 돈 내고 배워야 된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